60대 이후 갑자기 늘어나는 기미.
실제 원인은 의외였다.
어? 언제부터 이런 게 생겼지?
60대가 되면서 거울을 볼 때마다 늘어나는 기미와 잡티.
혹시 간이 안 좋아서 그런 건 아닐까 걱정하셨나요?
사실 우리가 알고 있던 상식과는 다른
진짜 원인이 있었습니다.
기미와 잡티의 진짜 주범은 바로 자외선입니다.
UVA와 UVB가 멜라닌 생성을 촉진해
색소 침착을 일으키는 제1의 원인이서.
그런데 왜 60대에 특히 심해질까요? 나이가 들면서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
멜라닌을 조절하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. 젊었을 때 받은 자외선 손상이 이제서야 모습을 드러내는 겁니다.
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.
호르몬 변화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. 폐경이나 스트레스로 인한 호르몬 변동이 기미를 악화시킬 수 있어요. 복용 중인 약물도 확인해 보세요. 일부 항생제나 피임약 같은 광과민성 약물이 색소 침착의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.
간 때문은 아닌 건가?
2025년 현재까지 간질환과 기미 사이에 직접적인 인과관계에 대한 과학적 근거는 부족합니다. 색소 침착만으로는 간질환을 진단할 수 없어요. 개인의 상세 진단은 전문의와 꼭 상담하세요. 그럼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? 첫째, 자외선 차단이 핵심입니다. SPF 30 이상 제품을 3, 4시간마다 덧발라주세요. 티타늄 디옥사이드나 zinc oxide 성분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물리적 차단도 필수입니다. 넓은 챙의 모자, 양산, 선글라스로 햇볕을 직접 막아주세요. 이미 생긴 기미는 어떻게 할까요? 피부과에서 우드등 검사로 기미 깊이를 확인한 후 표피, 진피, 복합형 치료법이 각각 달라 맞춤 치료를 받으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.
레이저 토닝이나 화학적 필링 등의 시술로 개선, 완화될 수 있어요.
나이아신아마이드, 비타민C, 코직산, 히알루론산 성분이 포함된 스킨케어 제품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기억하세요. 기미와 잡티는 하루아침에 사라지지 않습니다.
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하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어요.
건강한 피부로 더 자신감 있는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.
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.